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내리막길 은총입니다. 한창 나이에 불쑥 들었던 보험이 만기가 되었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가슴 속에서 들려오는 덜컹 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앞만 보고 달려왔던 세월을 마감하고 새롭게 살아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아침 일찍 외출하면서 어려움 중에 있는 부인과 함께 하루를 지낼 것이고 저녁 늦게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지난밤 목감기 기침 때문에 잠을 설친 남편에게 미안하지만 스스로 알아서 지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병원 가서 주사도 맞았고 먹은 약 때문인지 완전히 소금에 절인 배추가 되어서 왼종일 누워 있어야만 했습니다. 저녁에 정신을 차려서 밥을 먹고 났는데 아이들이 하루 종일 챙겨 먹은 빈 그릇들이 개수대 위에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침대 위에 침구가 정돈되어 있지 않거나 개수대에 설거지가 쌓여 있는 것을 싫어하는 아내를 위해 아내가 들어오기 전에 설거지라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설거지들은 사랑을 외치고 있었지만 식탁 위에서 약봉지가 휴식을 외치고 있어서 어렵지 않게 약봉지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피곤에 지쳐서 일어나지 못하는 아내가 혹시라도 잠을 깰세라 조심조심 걸어나와 쌓인 설거지를 바라보는데 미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이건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살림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아내를 탓하던 남편이 설거지를 해주지 못해서 마음 아파하고 있다니, 그것은 예수님의 개입이었습니다. 한창 나이엔 오르막길을 오르며 박수 쳐주는 사람들을 만나고 기뻐했지만 이제는 내리막길을 걸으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약봉지를 째려보면서 웃어주었습니다.